안녕하십니까. 인간공학 및 시스템안전공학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자, 예, 일 장입니다. 안전과 인간공학 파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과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인간공학 파트에서는 실기로 가는 내용은 굉장히 범위가 좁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실기까지 갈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어, 보통 체크를 해드리는 내용 정도만 예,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필기, 어, 교재를 통해서 별표가 하나 있거나 파란 글씨, 글자색의 예, 내용들 한번 정리하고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에 넘어가면 범위가 굉장히 좁지만 반드시 실기까지 잘 나오는 문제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공학이나 시스템안전공학은 범위 자체가 예, 산업안전관리론에 비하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공부하기 어찌 보면 굉장히 수월한 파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필기에서는 의외로 또 과락도 잘 걸리는 파트다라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게 작기 때문에 그만큼 필기에서는 예, 보지 못했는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만큼 어, 필기 공부하실 때는 예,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 이외에 교재의 내용들도 한번 별표 하나 있는 것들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고요. 기출문제에서 좀 더 알뜰하게 어, 정확하게 공부를 하시면 예, 이렇게 과락이, 과락이 걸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요. 그나마 예, 우리 실기까지 가는 내용의 범위가 좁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과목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장 안전과 인간공학에서 첫 번째 인간공학의 정의 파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별표 하나 있는 내용들, 파란 색깔의 글자들도 대부분은 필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스스로 꼭 체크해 봐 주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에서 인간기계 체계, 이게 무슨 뜻인가 조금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계는 똑같은 말이 시스템이에요. 그죠? 자, 우리가 공장에서 일을 할 때요, 사람만이 일하고 있지 않잖아요. 인간과 기계가 함께 일합니다. 요거를 인간기계 체계 또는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 영어로는 man-machine system이라고 합니다. 저 또한 지금 강의를 하는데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마이크, 또 화면, 이게 그죠? 장비의 힘을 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를 인간기계 체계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인간만 따로 일시키고 기계만 따로 일을 시키면 되지, 한 사업장에서 인간과 기계가 함께 일을 할까요? 그건 왠가 하면 인간만이 가진 장점이 따로 있고요.
기계가 가진 장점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를 합쳐서 더 큰 능력을 발휘하기 위하여 인간 따로 기계 따로가 아니라 맨 머신 시스템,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간이 가진 장점은 무엇인가? 간혹 실기까지도 출제가 되고요. 필기에 자주 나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지 기능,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능입니다. 그죠? 인간은 저에너지에서도 자극을 감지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연필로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밥을 안 먹어도요. 밥을 굶어도 인간은 일을 한다. 그죠? 자, 한 끼 굶는다고 우리가 죽진 않잖아요. 밥 굶고도 일도 하시고 강의도 하고 공부도 하죠. 이렇게 에너지가 낮은 상태에서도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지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계는요, 전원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기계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없다. 그죠? 그래서 인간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인간은 다양한 자극을 식별합니다. 그죠? 자, 특별히 어떠한 장애가 있지 않다면 인간은 보는 시각, 듣는 청각, 어, 그죠? 그리고 뭐 맛도 느끼고요. 그 다음에 촉감도 있고요. 말하는 능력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자극을 구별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자, 예기치 못한 사건을 감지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이 있어요. 그죠? 돌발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다. 요 뜻이겠죠. 그죠? 자, 아무리 컴퓨터가 똑똑해도요, 사람이 미리 예상을 해서 프로그램을 예, 만들어 놓은 행동만 하죠. 어, 컴퓨터가 돌발적인 상황이 생기겠다라고 스스로 예측을 해서 하는 행동은 없잖아요. 그죠? 하지만 사람은 이렇게 예기치 못한 사건을 감지해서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것도 인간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 처리 결정에서는요, 많은 양의 정보를 장시간 보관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기계보다 많은 양을 보관합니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죽기 전에요, 머릿속에 있는 기억을 다 꺼낸다 생각하면 정말로 많은 기억을 평생 장시간 갖고 가는 겁니다. 그죠? 하지만 기계는 빠르게 많은 양을 보관해요. 그래서 많은 양을 장시간 보관하는 건 인간이죠. 기계는 신속하게 대량 보관한다. 요거 비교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거 주의하세요. 인간은 귀납적이에요. 자, 기계는 연역적이에요. 귀납적은 뭐냐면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이 잘생겨서 내가 좋아요. 저 사람이 마음이 좋아서 내가 좋아합니다. 그죠? 사람은 이렇게 원인에서 결과로 갑니다. 그죠? 귀납적이에요. 근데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사람은 귀가 있죠. 그래서 귀납적이다. 이제 안 혼돈되실 거예요. 반대로 기계는 연역적입니다. 결과부터 내려놓고요. 과정으로 진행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행동 기능인데요. 사람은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할 수 없잖아요. 과부하 상태, 많은 일을 해야 할 때는 중요한 일에만 집념합니다. 열 가지 해야 될 게 있죠. 그 중에 하나에만 딱 집중해서 할 수 있지 열 가지 다 집중 못합니다. 그죠? 하지만 기계는 장시간의 힘든 중량 작업, 반복 작업, 동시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죠. 이렇게 과부하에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게 기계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인간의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 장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기계는 사람은 다양한 자극을 식별하지만 기계는 인간의 감지 범위 밖의 자극을 감지합니다. 사람은 너무 작은 소리 못 듣죠. 너무 큰 소리도 정확하게 구별 못해요. 하지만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미세한 감, 어, 움직임도 소리도, 그죠? 기계는 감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인간기계 모니터 기능을 합니다. 내 몸이 정상인가 병원에 가죠. 심전도 측정 이런 걸 기계가 해주죠. 그죠? 그래서 인간이나 기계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모니터링하는 기능도 할 수 있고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기계는 정보를 빠르게 대량 보관합니다. 그죠? 그리고 인간은 귀납적, 기계는 연역적. 그래서 인간은 귀가 있어 귀납적이고 기계는 반대 연역적 처리하고요. 과부하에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장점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인간기계 기능을 비교했다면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 좀 전에 말씀드렸죠. 어, 사람만이 기계만이 따로 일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일하는 주변 환경은 사람과 기계와 환경으로 구성이 되었죠. 요렇게 통합화된 시스템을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이다 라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통합 시스템을 쓰는가 하면요. 인간만으로 또는 기계만으로, 그죠? 발휘하는 그것보다 더 큰 능력을 발휘하기 위하여 통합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넘어가서 실기까지 나오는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에서 정보 처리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에서 정보 처리는요. 첫 번째는 정보를 감지합니다. 요거는 연필로 적어두시면 되겠다. 그죠? 참고입니다. 그죠? 정보를 감지한다라는 건 정보를 받아들인다. 받아들임. 그죠? 제가 지금 어, 설명하고 있잖아요. 귀로 들리시죠? 이게 감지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인간은 감각기관을 이용하고요. 기계는 전자장치나 기계장치 같은 걸로 감지를 합니다. 자, 설명을 드렸죠. 그 중에 필요한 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필요한 거는 정보 보관합니다. 그죠? 자, 제가 이거는 별표 세 개 중요합니다. 암기하세요 하면 보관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간은 두뇌를 이용해서, 그죠? 받아들여서 정보 보관은 기억한다 보시면 되겠죠. 기계는 자기 테이프, 천공 카드의 정보를 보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필요한 정보는 보관하고요. 그 다음에 뇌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정보 처리나 의사결정 명령이 내려집니다. 그죠? 자, 요 명령에 따라 뭐 하게 된다? 행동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정보를 받아들여서 필요한 정보는 기억하고요. 정보 처리, 그죠? 정보 처리 명령에 따라 우리 뭐 한다? 행동하는 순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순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때 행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계의 행동은, 자, 요게 필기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다음 중 인간이 행동한다라는 건 몸을 움직이는 거죠. 신체 제어입니다. 그죠? 기계의 행동 기능은, 자, 음성이죠. 스피커라고 적어볼게요. 스피커가 행동한다는 건 소리를 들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신호등은요. 행동이라는 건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프린터라고 해볼까요? 프린터. 프린트기, 프린터. 그죠? 출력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계의 행동은 음성, 신호, 출력 등이 행동에 해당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림으로 보면요. 자, 정보가 입력되면 받아들입니다. 감지합니다. 감지한 정보 중에 필요한 정보는 보관을 합니다. 뇌에서 정보 처리나 의사결정 명령을 내리면 명령에 따라 행동하게 되고 출력이 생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아셔야 될 게 시기까지 가는 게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죠? 맨 머신 시스템, 인간기계 통합 시스템의 유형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동 시스템이 있는데요. 옆에다가 아예 예를 적어두도록 할게요. 망치로 못 박는다. 이렇게 파란색이나 연필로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자, 수동 시스템의 기본 예는 뭐냐면요. 망치로 못을 박는 거예요. 자, 사람이 망치가 없이 못을 손으로 때려 박는다 생각해 보세요. 망치가 없다면 못 하나 박는 것도 너무 힘들죠. 손도 아프고 하루 종일 쳐도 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일을 하는데 뭐를 쓰는 건가 하면요. 망치인 공구를 활용하는 거죠.
요게 수동 시스템, 그죠? 기계가 공구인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사용자가 손공구나 기타 보조물 등을 사용하여 힘은 누가 내는가 하면요, 사람이 힘입니다. 신체적 힘을 동력원으로 합니다. 그죠? 그래서 망치로 못을 박을 때 힘은 누가 내요? 사람이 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힘을 내고 보조물이나 공구를 활용하는 체계가 수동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필기에 나옵니다. 가장 다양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공구의 종류가 가장 많죠. 그래서 맨머신 시스템 중에 가장 다양성이 높은 체계는 수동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예가 장인과 공구, 장인이 공구를 활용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계 시스템 반자동 시스템인데요. 얘가 적어두세요. 자동차 운전이라고 생각할게요. 자, 여러 종류의 동력 공작 기계와 같이 자동차는 고도로 통합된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죠? 여기에서 인간의 역할이 뭔가 볼게요. 사람이 차를 밀고 가는 거 아니죠? 자동차 운전할 때 힘은 누가 내냐면, 예, 기계가 담당합니다. 그죠? 사람은 뭐 하는가 하면 운전하잖아요. 방향 조절, 속도 조절. 그래서 인간은 제어 기능, 속도나 방향을 제어하는 기능을 합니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운전자 조종에 의해서 운용되고 융통성이 없는 시스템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자동차나 공작기계 등이 기계 시스템, 반자동 시스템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동 시스템이 있는데요. 요거는 로봇 작업이다 라고 적어볼게요. 자, 로봇 작업은요, 로봇이 알아서 모든 걸 다 하죠. 로봇이 뭐 하냐면, 예, 정보를 감지해서 정보 처리, 의사결정, 명령 내리고 행동하고 모든 거를 기계가 모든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하는가? 틀렸다, 그죠? 인간은 뭐 하는가 하면요, 감시 감독합니다. 로봇이 일을 잘 하나 감시 감독하고요, 로봇을 유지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동 시스템에서 인간의 역할은 없다라고 하면 틀렸죠. 감시 감독과 보존의 역할을 인간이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 시스템의 대표적인 게 컴퓨터, 자동 교환대 같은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유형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기억할 거는 기계 설비 고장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도 실기에 간혹 출제가 됩니다. 기계 설비가 고장나는 유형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용하는 초기에 고장이 나요. 그래서 요거를 초기 고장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근데 초기에 고장이 나는 건 점점점 가면 줄어들어요. 그죠? 감소형이 되겠습니다.
자, 자동차를 처음에 딱 샀잖아요. 몇 킬로까지는 무상 수리해주죠. 이거 왜 무상으로 수리를 해줄까요? 만약에 샀는 소비자가 잘못했는 거면 자동차 회사에서 무상 수리 안 하겠죠. 이유가 뭐냐면 만들면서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초기 고장의 원인은 뭐냐면 설계에 문제가 있거나 만드는 구조에 결함이 있는 거예요. 그죠? 또는 불량 제조, 생산 과정, 이렇게 품질 관리 미비 때문에 생기는 고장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사용하는 사람 잘못이 아니라 자동차를 만들 때 설계나 구조상의 결함이 있거나 제조를 불량 제조 잘못했거나 이렇게 생산 과정에서 품질 관리 미비로 생기는 고장이 처음에 나는 초기 고장입니다. 근데 이렇게 초기 고장은 사용하다 보면 초기에는 많이 생기겠죠. 근데 어느 정도 이제 타다 보면 이건 다 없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감소형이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초기 고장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는가 하면요. 사용하기 전에 미리 점검해 봐야 됩니다. 이상이 있나 없나 점검하고요. 시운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미리 개발하면 자동차 회사에서 판매하기 전에 시운전하죠. 이게 시운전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잘못된 초기 고장을 어, 알아내기 위한 과정이 되겠다. 그죠? 자, 욕조 곡선이 있는데요. 예방보전을 하지 않았을 때 곡선이 서양식 욕조 모양과 비슷하게 나타난다 했는데요. 그건 좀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방보전 기간이 나오죠. 첫 번째 디버깅 기간이 있습니다. 요거는 기계 결함을 찾아내서 짧은 단시간에 고장을 안정시키는 기간, 이렇게 짧은 시간 내 고장을 없애는 걸 디버깅 기간이라고 합니다. 번인, 불태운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번인은 기계를 장시간 가동, 사용해봐요. 그러면서 고장을 제거해요. 그래서 짧은 기간에 제거하는 건 디버깅, 장시간 사용하면서 고장을 제거하는 건 번인 기간이 되고요. aging은 비행기에서 삼 년을 시운전하는 기간입니다. 그 다음에 screening은 기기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하여 품질이 떨어지는 것이나 고장 발생, 요, 요 초기죠. 초기 고장을 선별 제거해요. 그래서 이걸 전부 다 검사하는 게 아니라 일부 선별해서 초기 고장을 없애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디버깅, burn-in, aging, screening은 전부 다 초기 고장을 없애기 위한 초기 고장에 대한 예방 보전 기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필기용 참고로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장의 형태는 우발 고장입니다.
자, 우리가 모든 기계가 예상했는 고장만 난다면 어, 다 그죠? 예상했기 때문에 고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계를 사용하다 보면 분명히 예측을 못했는 고장이 발생되죠. 요 우발 고장입니다. 그죠? 예측할 수 없을 때 생기는 고장인데요. 얘가 뭐냐면, 자, 사람이 실수를 해버려요. 그래서 고장이 나요. 이거는 예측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용자의 실수 또는 천재지변, 우발적인 어떠한 돌발 사고 같은 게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 우발 고장은 거의 일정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계마다 일정하게 일어난다라고 해서 일정형이다라고 하고요. 자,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 가지 고장 형태 중에서 고장률이 가장 낮은 게 우발 고장입니다. 만약에 이 예측하지 못했는 우발 고장의 고장률이 가장 높다면 예측하지 못했는 사고가 자꾸 나는 거죠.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세 개의 고장 중에서 가장 고장 형태가 고장률이 낮아야 되는 게 바로 우발 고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우발 고장의 고장 원인을 보면요. 안전계수가 낮다. 안전계수라는 건 기계에서 배우는데요. 기계를 설계할 때 여유값을 뜻합니다. 이 안전에 대한 여유값이 낮을수록 예, 어, 그 우발적인 고장 돌발 상황 발생될 수 있고요. 제일 큰 게 사람의 실수, 사용자 과오고요. 최선의 검사 방법으로도 탐지 안 되는 결함. 탐지를 했다면 아, 이러한 고장이 날 수 있겠다 예측하겠죠. 근데 최신 장비로도 탐지가 안 되었기 때문에 예측 못한 고장이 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장 형태는 마모 고장이에요. 자, 점점 쓰다 보니까 부품이 마모되죠. 기계가 낡아서 나는 고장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증가한다라고 해서 증가형이다라고 합니다. 원인은 기계적 요소나 부품이 마모된 겁니다. 또는 사람의 노화, 노화 현상 등에 의하여 고장률이 점점 상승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가 하면요. 정기적으로 우리 자동차도 몇 킬로 달리면 뭐를 교체하세요 하죠. 왜냐하면 고장나기 전에 교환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고장이 일어나기 직전에 교환을 하거나 안전진단을 통해서 지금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미리 알아볼 수도 있고요. 적당한 보수, 기계는 보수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교환이나 안전진단, 적절한 보수를 통해서 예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금방 했던 기계의 고장 유형 세 가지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예, 기계의 고장, 예, 곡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뭐냐면요, 고장률이 되겠습니다. 고장률이고요. 이쪽은 앞으로 어, 기계를 이제 사용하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사용하는 초기죠. 많았다가요, 점점, 점점, 점점 감소가 됩니다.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뭘까요? 초기에 사용, 어, 나타나는 초기 고장이죠. 점점 줄어든다 해서 감소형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계를 쓰다 보면요, 거의 일정하게 발생이 됩니다. 이게 무슨 고장일까요? 예, 우발 고장이 되겠죠. 그죠? 우발 고장이고요. 자, 이 우발 고장, 예측하지 못한 고장은 기계마다 거의 일정하게 발생된다 해서 이걸 일정형이다 라고 했습니다. 사용하는 시간이 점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부품이 마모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뭘까요? 마모 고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사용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증가한다 해서 증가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계의 고장 유형 세 가지를 그림으로 그리시오 한 다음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자주는 아닌데요. 한두 번 그려서 설명하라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요. 근데 그렇다면 이렇게 그리면 안 될까요? 일정한데요. 기계 이렇게 거꾸로, 자, 그죠? 자, 이렇게 그리는 건 안 될까요? 그죠? 그래서 이거 증가하는 거 이게 어, 마모 고장이다 하고요. 그 다음에 감소하는 걸 초기 고장. 뭐가 안 맞는가 하면요. 우발 고장은 고장률, 여기가 고장률이죠. 우발 고장은 고장률이 가장 낮아야 합니다. 이렇게 그려버리면 우발 고장의 고장률이 가장 높죠. 그래서 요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간단하게 요렇게 그림 그려서 설명할 수 있도록까지 공부해 봐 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딱 그려놓고 보니까 요 세 가지 고장 형태가 욕조 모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욕조 곡선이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나머지는 체계 설계와 인간 요소에서 추, 어, 출제되는 요 파란색 글자들은 전부 다 필기에 출제되고 있는 내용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읽어보시면서 필기에 출제되는 내용, 또 참고란에 기출이라고 되어 있는 건 어, 필기에 출제가 되었던 내용들 요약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요, 스스로 한번 읽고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어, 크게 내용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죠? 한 세 가지 정도의 내용이니까요. 정리를 잘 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